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여러분과 함께하는 심리학자 Yuliia Latunenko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유독한 관계의 몇 가지 징후입니다. 아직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을 부탁드리고 미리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심리학에 관한 유익한 콘텐츠를 즐겁게 들어주세요. 그럼 첫 번째 징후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관계가 매우 빠르게 아주 급속도로 시작됩니다. 이것은 음, 음, 관계가 유독한 방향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왜냐하면 어, 사람들이 너무 빨리 하나로 융합되면 많은 것들을 놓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호르몬 급증의 영향 아래에 있습니다. 그들은 쥐, 어, 주의해야 할 것들을 일부러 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red flag, 즉 위험 신호들이 아주 빠르고 음, 가볍게 지나쳐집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는 그 사람에게 사랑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분홍색 안경을 쓰게 되는데 어, 이것은 사랑의 유아기 단계, 즉 강한 사랑에 빠지고 어, 융합이 일어나며 내가 곧 너이고 네가 곧 나인 상태, 서로의 바람을 척척 알아맞히고 마침내 우리의 모든 감정적 문제를 해결해 줄 사람을 만났다고 생각하는 그 시기에 항상 나타나는 특징입니다. 이런 관계에는 공동의존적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매우 자주 어, 빠지게 됩니다. 이런 관계는 사람들이 가치관에 대해 어, 그리고 발달 수준이 매우 다를 수 있습니다. 정신적, 예, 감정적 지능 수준에 대해서도요. 이것들은 어, 매우 중요한 어, 것들입니다. 사람들은 급격하게 서로에게 집착하게 되는데 이는 it, 이 코 융합 과정에서 아기와 어머니 사이의 관계가 투영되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런 감정을 아기는 엄마의 젖을 빨 때 느끼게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사람들이 많은 중요한 부분을 놓치고 음, 매우 가볍게 서로에게 함께 살자고 제안합니다. 아주 빠르게 동거를 시작하지만 어, 이후 일상생활 속에서 점차 서로 다른 관심사와 전혀 다른 생활 방식에 대한 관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어, 왜인지 어, 섹스에서도 처음 생각했던 것만큼 좋지 않다는 느낌이 어, 듭니다. 그래서 관계가 너무 빠르게 시작되는 것은 그 관계가 독성적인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로 관계가 어, 독성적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신호는 음, 이른바 고스팅입니다. 즉 파트너가 갑자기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차가웠다가 뜨거워지는 행동입니다. 이것은 멀어졌다가 가까워지는 행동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새로운 파트너, 즉 새로 만난 사람이 며칠 동안 갑자기 사라졌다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시 나타나고 왜 그랬는지 설명하지 않거나 설명할 수 없다면 그것이 바로 그런 신호입니다. 이것은 이미 관계가 독성적으로 음, 흘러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왜냐하면 한쪽 파트너가 상대방에게 나르시시스트적인 행동 방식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아무런 설명 없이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는 사람이 그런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일종의 시스템처럼 반복됩니다. 사람이 사라진 건 단지 한 번이 아닙니다. 나중에 설명할 수 있는 아주 심각한 이유가 있어서요. 이것은 정말로 반복되는 패턴입니다. 혹은 파트너가 자신의 사라짐을 항상 매우 이상한 이유로 설명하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 여러분은 이것이 이미 하나의 패턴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는 사라졌다가 나타나고 또 사라졌다가 나타납니다. 이는 그가 침입적 유형의 애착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런 사람과는 어떤 질 좋은 관계도 맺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처음 두 가지 징후는 마치 숨겨져 있고 명확하지 않아서 어, 여러분이 사랑에 빠졌을 때, 인생의 왕자나 공주를 보게 될 때는 그것들을 알아차리기가 정말 음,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 세 번째 징후는 꽤 분명해서 여러분 모두 이미 어, 그것을 잘 어, 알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징후는 비판, 폄하, 그리고 특히 부정적인 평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파트너가 여러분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거나 이것저것 잘못했다고 지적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을 비난하거나 음, 원치 않는 조언을 하거나 멘토나 조언자의 입장에서 훈계하려 들 수 있습니다. 즉, 스스로를 선생님이나 여러분의 아버지, 어머니 같은 위치에 두고 여러분을 훈계하며 점차 죄책감과 수치심에 빠지게 만듭니다. 음, 그러니까 음, 여러분의 자신감을 조금씩 약화시키고 꺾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은 정말로 나에게 뭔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뭐 여러분 곁에 나르시시스트가 있다는 뭐 명확한 신호이며 즉시 예, 그 사람과의 경계를 세우고 어, 비판이나 음, 지적, 어, 훈계, 음, 폄하 없이 어, 대화할 것인지 아니면 이 관계를 어, 끝낼 것인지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믿으세요. 일부 나르시시스트에게는 이런 방법이 효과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단호한 경계를 세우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를 허용하고 참는다면 이 문제는 점점 더 심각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비판하거나 가치를 깎아내리거나 훈계하거나 원치 않는 조언을 하거나 예, 마치 선생님이 어린아이를 대하듯이 우월하게 구는 파트너에게는 그들이 여러분에게 사용하는 모든 이런 유독한 방식 대신 단 세 가지 선택지만 주라고 하세요. 즉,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되면 말로 하지 말고 행동으로 도와줘. 이게 첫 번째 선택지입니다. 두 번째 선택지, 네가 뭔가 마음에 들지 않거나 내가 네가 모르는 경계를 침범했다면 내게 요청할 수 있어. 요청하면 나는 멈출 거야. 그리고 세 번째, 상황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지 제안이나 아이디어를 줄 수 있어. 하지만 이 모든 것을 하기 전에 내게 먼저 물어봐. 내가 너에게 이런 것들이 필요한지, 도움이 필요한지, 네 아이디어가 필요한지 말이야. 즉, 이렇게 단호하고 명확하게 처음부터 경계를 설정해야 합니다. 네 번째 특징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자신의 경계를 세우려고 한다면 실제로 경계를 설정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아니요, 멈춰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말이나 비판적인 언행 혹은 여러분을 무시하거나 존중하지 않는 태도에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모든 걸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여. 나는 그냥 농담한 거야. 혹은 그냥 장난이었어. 라고 말합니다. 또는 너는 아무 일도 아닌데 문제를 만든다. 이건 네가 이해하는 것과는 전혀 어, 달라. 너는 그냥 잘못 받아들이고 잘못 이해하고 있어. 네가 문제를 더 심각하게 만든다. 아예 네 인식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이건 일종의 그러니까 숨겨진 가스라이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건 네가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야. 그런 건 전혀 없어. 이 모든 건 네가 지어낸 거고 네가 문제를 키운 거야. 그리고 이제 여러분은 자신의 감정과 반응에 대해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런 파트너들은 자주 이렇게 말하죠.
네 감정이 잘못됐어. 내 반응이 잘못됐어. 이런 말들은 다시 한번 여러분의 자기 확신을 약화시킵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탓하기 시작하고 뭔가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실은 여러분이 겪고 있는 이런 말들 자체가 감정적 학대라는 점을 냉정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다섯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여러분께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댓글로 음, 여러분도 이 영상에서 언급한 것과 같은 상황을 겪은 적이 있는지 꼭 남겨주세요. 다섯 번째, 관계가 독성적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다섯 번째 특징은 여러분이 파트너의 도움이 정말 필요할 때, 음, 그리고 그 도움을 요청했을 때 파트너가 결코 곁에 있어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이 그의 도움이, 그의 존재가, 그의 참여가 절실히 필요할 바로 그 순간에 그는 결코 곁에 없습니다. 그는 심지어 무언가를 약속할 수도 있지만 나중에 취소해버립니다. 저는 치료 중에 이런 사례를 본 적이 있습니다. 한 여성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가 아침에 나를 병원에 데려다 주기로 약속했어요. 그는 약속을 했지만 아침이 되자 전화를 아예 받지 않았어요. 완전히 사라져버린 거죠. 이런 식의 행동은, 즉 이런 수법들은 정말로 진지한 관계를 맺는 것이 절대적으로 권장되지 않는 파트너들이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여섯 번째 항목은 그 징후가 매우 미묘하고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것이 유독한 관계의 징후라는 것을 어, 조차 알아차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파트너는 일종의 안개를 드리웁니다. 그는 그 항상 상황을 불확실하게 만듭니다. 여러분은 자주 자신이 매달려 있는 듯한 미끼를 문 것 같은 기분을 느끼며 뭔가를 기다리게 됩니다. 즉 그는 이런 식으로 관계를 통제하고 여러분은 매달린 채로 그의 결정을 기다리게 됩니다. 즉 그의 말에서는 동시에 아니오와 이 예를 모두 들을 수 있습니다. 즉 언제가 예이고 언제가 아니오인지 결코 알 수 없습니다. 완전한 안개, 완전한 불확실성입니다. 이것이 바로 독성 관계의 중요한 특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특징은 모든 관계의 다툼, 모든 관계 정리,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한 모든 해명, 뭐, 모든 스캔들, 음. 모든 싸움이 이상하게도 밤이나 밤늦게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음.
이때 파트너는 일부러 이런 다툼으로 여러분이 잠을 자지 못하게 합니다. 이것은 밤샘 다툼을 통한 일종의 소진으로 아, 피해자는 이미 모든 것에 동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잠을 자지 못하게 하는 것은 일종의 고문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밤에 잠을 자지 못하면 오직 잠을 잘 수 있게 해달라는 생각에 모든 것에 동의하게 됩니다. 오돔, 왜냐하면 기본적인 수면 욕구가 박탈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만약 당신의 파트너가 밤에만 모든 다툼을 벌인다면 어, 당신을 지치게 만들어 나중에 어, 조종하고 어, 더 쉽게 압박하려는 의도임을 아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독성 관계의 일곱 가지 징후를 알아보았습니다. 자신을 잘 돌보고 잘 알지 못하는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는 항상 냉정하고 비판적으로 에, 접근하려고 노력하세요. 상대방의 모든 행동을 독성, 비독성 척도로 이- 음, 신중하게 살피고 음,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관찰하세요. 아직 사랑을 만나지 못하셨다면 꼭 사랑을 만나시고 시- 어, 관계에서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며 꼭 어, 댓글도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이런 일곱 가지 독성 관계의 징후가 나타난 상황을 어, 겪어본 적이 있으신가요?